고객 마음 먼저, 모스티비입니다. 이번 발간된 비자 보고서는 미국 회계연도 이천이십오 년에 해당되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투자이민 비자 발급 보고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투자이민 비자는 전 세계 기준 총 천오백육십일 개의 비자가 발급되었습니다. 전월 발급된 투자이민 비자 수량은 총 천팔백팔십구 개입니다. 전월과 비교하여 약 십칠 점 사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그러나 전년도와 비교하면 매우 많은 수의 비자가 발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년도 동월 대비 천사십구 개의 비자가 더 많이 발급되었습니다. 지난 회계연도 이천이십사 년은 일 분기 비자 발급수가 저조했으나 전체 회계연도로 보면 역대 가장 많은 비자가 발급된 해였습니다. 회계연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비자 쿼터가 전년도보다 적게 배정됨에 따라 이전보다는 많은 수의 비자가 발급되진 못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계연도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전년도 대비 비자가 많이 발급된 것으로 보아 이번 회계연도에는 투자이민 비자가 매우 활발하게 발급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미국 투자이민 카테고리별 비자 발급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직접 투자와 간접 투자의 투자 대비 성향은 약 구십육 대 사로 다수의 투자자들이 간접 투자를 선호하는 것을 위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국 투자이민 신청 주요 국가별 비자 발급 수량입니다. 투자이민 비자 발급 수량이 많은 국가는 전월과 동일하게 중국, 베트남, 인도, 대만, 대한민국 순이었습니다. 전월과 비교하여 대다수의 주요 국가에서 비자 발급이 감소하였지만 중국은 유일하게 비자 발급 수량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투자이민 비자 발급 수입니다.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많은 마흔일곱 개의 비자가 발급되었습니다. 전월 대비 스물세 개 적은 비자가 발급되었지만 전년도 대비 마흔다섯 개의 비자가 더 많이 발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회계연도에는 유난히 대한민국에서의 투자이민 비자 발급수가 매우 저조했습니다. 회계연도 이천이십사 년 전체 투자이민 비자 발급수는 이백삼십구 개로 이전 회계연도 이천이십삼 년 발급된 사백십육 개의 한참 적은 비자가 발급되었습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투자이민 비자가 발급된 것과는 상반된 비자 발급 결과입니다. 이번 회계연도에서는 비자 발급수가 전년도와 비교하여 많이 회복하였고 앞으로도 많은 비자가 발급되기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